여러분 안녕하십니까? 9시 대구 경북 뉴스입니다. 이 태풍 힌남노로 막대한 피해를 입은 포항은 아직 수해 복구 작업이 한창인데요. 이런 가운데 14호 태풍 난마돌이 북상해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포항에 나가 있는 취재기자 연결해 보겠습니다. 안혜리 기자, 지금 나가 있는 곳이 침수 피해를 입었던 마을인가요?
네, 맞습니다. 저는 지금 태풍 힌남노 때 침수 피해가 컸던 경북 포항시 남구 제내리에 나와 있습니다. 이곳의 경우 성인 여성의 어깨까지 물이 차오를 정도로 정말 물이 많이 찼는데요. 동네 가구 90% 이상이 침수 피해를 입었습니다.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 이 피해를 입은 주민의 집인데요. 집에 남아있는 물건들이 거의 없고요. 이 벽지와 젖은 장판을 걷어낸 채로 임시로 돗자리를 깔아서 생활하고 있습니다. 복구가 끝나지 않은 상황에서 다시 태풍 북상 소식이 들려오자 주민들은 노심초사하고 있습니다. 이곳뿐만 아니라 포항에서는 태풍 힌남노 때 상가와 도로가 침수되고 산사태가 나는 등 피해가 컸는데요. 이 때문에 경상북도는 이번 태풍 대응을 위해 재해 취약시설을 미리 점검하고 비상 1단계 근무에 돌입했습니다. 또 다수의 인명피해가 발생한 지하주차장 침수 사고에 대비하기 위해서 이 저지대나 하천 인접 지역에 물막이와 모래주머니를 준비했습니다. 현재 어선 등 선박 3천여 척이 대피를 완료한 상태고요. 오늘 오후부터는 포항 울릉 간 여객선이 통제됐습니다. 특히 지난 태풍 때 주민들을 구조하고 수해 복구 작업에 나섰던 해병대 1사단은 포항 2개 소방서에 장갑차 10대와 고무보트 20대를 배치하고 만일의 사태에 대비하고 있습니다.
네, 마을과 도로뿐 아니라 힌남노 때 포스코를 비롯한 포항 철강업체들도 피해가 컸었는데요. 지금 대비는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네, 태풍 힌남노 때 포항제철소가 전면 가동을 중단할 만큼 피해가 컸습니다. 또 포항 철강공단의 철강 기업체들도 건물이 무너지고 장비가 물에 잠기는 피해를 입었는데요. 아직도 복구 작업이 끝나지 않은 상황입니다. 때문에 포스코를 포함한 포항 기업체들이 이번 태풍의 2차 피해를 막기 위해서 어느 때보다 더 철저한 대비를 하고 있습니다. 포스코는 파손된 구조물과 출입문 5개 크레인 등을 단단하게 결속해 강풍에 대비하고 있고 인근 하천인 냉천의 범람에 큰 피해를 본 수전 변전소와 압연 라인에 모래 방수벽을 설치했습니다. 또 태풍이 가장 근접하는 새벽부터 낮 사이 모든 실외 작업을 중단하겠다는 계획입니다. 한편 포항은 태풍 힌남노 때 도심 하천이 범람하면서 피해가 컸습니다. 따라서 저지대 주민들은 대피소의 위치를 미리 파악하고 기상 상황을 수시로 확인해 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포항에서 KBS 뉴스 안혜리입니다.